안녕하십니까, 안전운전 이대리입니다. 뭐 되도 않는다고 여러분들의 관심이 하도 높아서 해명 영상이라는 걸 좀 촬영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진행합니다. 일단 가장 크게 눈에 들어왔었던 댓글들은 복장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프리미엄 콜인데 왜 그런 패딩을 입고 다니냐, 색깔이 뭐 파란색이냐, 뭐 이런 것들을 지적을 해주셨는데, 어, 일단 프리미엄 콜은 아시겠지만 그 출근을 하려면 출근하기 전에 상의와 하의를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마이만 입었다고 해서 그 사진을 올리고 패딩을 더 입는 것이 아니라 패딩을 입은 상태에서 여태까지 사진을 올려왔습니다. 즉 카카오 측에서 문제가 있었으면은 뭐 하지 말라고 말이 나왔을 건데 문제가 없어요. 처음에는 이제 와이셔츠 색깔이라든가 아니면 뭐 신발 문제라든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이유로 카카오에서 문제가 있다며 지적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수정해 나갔었고, 패딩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측에서도 별다른 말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그 패딩을 입고 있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판단을 해서 입고 다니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안 입으면 춥습니다. 물론 어두운 색 계열을 골라서 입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저에게 패딩이 그거 하나뿐이 없어요. 그래서 매우 춥습니다. 오늘은 이 까만색 보이시는 까만색 잠바를 입긴, 입고 나오긴 했는데 이 까만색 잠바가 그 파란색 잠바보다 얇습니다. 그래서 어제 대리운전을 했었을 때 어, 날이 매우 따뜻해 가지고 오늘은 이 까만색을 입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산이었죠. 그래서 오늘 많이 추운 상태로 다시 코감기가 와 가면서 이렇게 대리운전을 하고 있네요. 두 번째로 가장 관심 깊게 봐주신 거는 이제 지지기, 어, 자동 선택 프로그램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댓글들을 많이 주셨는데요. 솔직히 이제 그래요. 어, 이제 쉼터, 노동자 쉼터 있는 곳에서 제가 있었는데, 어, 저 말고 이제 다른 분하고 이제 동시에 같이 프리미엄 콜이 올렸었습니다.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울리자마자 일 초도 안 돼서, 어, 수락을 하시더라고요. 물론 손가락으로 하는 걸 보지 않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제 저는 핸드폰으로 진동이 돼 있었고 그분은 소리로 돼 있었는데 동시에 알람이 울렸었고 그분은 이제 소리로 알람 소리, 어, 콜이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저는 동시에 이제 진동으로 저에게도 콜이 들어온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그분은 정말 손대지 않고 그 콜을 수락을 해갔고요. 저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제 콜수도 많고 점수대가 높은 분에 한해서는 일반 콜 같은 경우에는 그런 약간 어드밴티지죠. 그런 이점이 있는 것을 익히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어, 카카오 대리의 정책 중에서 이제 프리미엄 콜에서 봤었던 부분은, 프리미엄 콜 같은 경우에는 뭐 프로 단독 배정을 쓰든 점수가 높던 낮든 에 대해서 상관하지 않는다라고 제가 규정을 본 것 같거든요. 그래서 프리미엄 콜 같은 경우에는 지지미를 쓰느냐 안 쓰느냐를 정확히 판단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지미 콜로 인해서 제가 피해를 봤다라고 이제 영상을 올렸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몇몇 분들께서 지지미가 아닌데 확신하는 것처럼 말씀을 주신다 이렇게 주시더라고요. 어, 댓글 달아놓은 거 이제 기준으로 봤었을 때는 일반 콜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프리미엄 콜은 어, 그런 조건이죠. 뭐 점수대라든가 콜수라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라고 제가 규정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지지미를 통해 갖고 프리미엄 콜을 수락하시는 분이 있더라 라는 부분을 얘기하고 싶었습니다. 물론 아닐 수 있지요. 아닐 수 있지만은 어, 제 느낌에는 음, 그러했다는 거. 유튜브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업로드 한 지 이제 뭐 한 이 주가 아직 안 되고 있어요. 한 십이 일, 십삼 일 정도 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그 와중에서도 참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봐주시고, 그리고 복장이라든가 뭐 그런 저의 생각들에 대해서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 차적으로 해명적인 부분은 하고 넘어가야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저도 제가 어쨌든 주업으로 삼고 있는 이 대리운전을 하는 데 있어서 프리미엄 콜을 수락하는데 어, 부끄럽지 않고 이제 떳떳하게 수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어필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역시도 복장 보시면 알겠지만 프리미엄 콜을 타기 위해서 정장 복장으로 나왔고요. 오늘은 프리미엄 콜을 탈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